카타르 월드컵이 가까워지면서 개막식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개막식에 출연하는 BTS 정국의 소식이 알려지자 전세계 팬들이 열광했는데, 지난 15일 정국이 카타르에 도착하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정국은 카타르에서 보내준 전용기를 타고 특급 경호를 받으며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현지에서 세단을 탄 정국이 삼엄한 경비 속에 이동하자 카타르 현지 여성 팬들이 나타나 비명을 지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이를 본 정국이 창문을 내리고 손을 흔들며 하트를 날렸는데, 이 장면은 카타르 현지뿐만 아니라 전세계 팬들을 설레게 하며 이번 개막식에 대한 기대를 크게 높여놨다고 했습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은 개최 비용이 무려 200조 원이 넘는 역대급 스케일로 월드컵을 치러서 망했다는 브라질의 10배가 들었지만 흥행에는 실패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인권에 대한 문제가 지적되면서 보이콧도 나오고 있는데, 그러기에 BTS 정국의 개막식 출연은 카타르 월드컵 측에서는 너무나도 중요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관심이 없던 전세계 청년층들은 BTS 정국 때문에 월드컵을 볼 거라는 말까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BTS를 비롯한 K-팝 한류의 힘은 전세계를 집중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막식뿐만 아니라 역대급 비용이 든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의 힘이 절대적으로 크게 작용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또한 이 힘은 이번 우리 대표팀이 역대급 성적을 내주게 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매체 유로스포츠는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다크호스가 될 수 있는 6개국을 선정하면서 여기에 대한민국도 집어넣었습니다. H조는 객관적인 전력상 포르투갈과 우루과이가 가장 16강 진출이 유력하지만 대한민국에는 이런 예측을 뒤엎을 만한 선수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이강인의 존재를 언급했는데, 매체는 손흥민은 절정의 실력을 통해 한국을 이끌어야 한다. 그래도 가장 결정적인 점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가? 손흥민은 새로운 파트너를 얻었다. 드디어 이강인이 모든 것을 정리했기 때문이다. 여러 가지 이유로 발렌시아에서 잘 풀리지 않았지만 마요르카 이적 이후 성적이 좋아졌다. 이강인은 베다트 무리키와 짝을 이루며 팀 내 주요 창의적인 선수가 되어 빛나고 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영국 나인티민도 17일 벤토에 대해서 평가했는데, 한국 대표팀은 10회 연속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고 2002년 개최국으로서 4강 신화를 만든 뒤 역사상 세 번째 토너먼트 진출을 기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 대표팀의 주축이 되는 손흥민, 김민재 등 해외파 선수들과 국내에서 맹활약하는 선수들과의 조화가 훌륭하다며 포르투갈, 우루과이, 가나와 함께 H조에 편성됐으나 한국은 4년 전 러시아에서 독일을 꺾은 것처럼 놀라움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라며 포르투갈과 우루과이는 이변을 경계해야 한다. 특히 포르투갈은 역습 상황에서 취약할 수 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대표팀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줄 것이라는 분석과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이번 대표팀의 성적이 기대가 되는 다른 이유로 마치 카타르가 홈구장처럼 볼 수 있다는 환경적인 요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카타르에서는 최근 한류 열풍으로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최고조에 이르러 한국어를 배우며 한국을 응원하겠다는 이들이 늘고 있고, 또한 카타르는 10년 넘게 월드컵을 준비하면서 가장 취약한 부분을 한국의 시스템으로 구축해 놓았습니다.
지난 16일 피파가 카타르에서 기획한 커뮤니티 이벤트에는 태극기를 몸에 두르고 나타난 자원봉사자 룰루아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한국어로 너무 떨려요 라고 말하면서 현재 카타르 대학교 건축학과에 재학 중인데 10년 전부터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보면서 한국어를 배웠다고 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알고 있다며 나의 나라에서 월드컵을 개최하고 또 한국 대표팀을 만나 영광이다. 무조건 이겨주세요 라며 한국팀의 선전을 바랬습니다. 이번엔 BTS 멤버 정국이 월드컵 개막식에서 축하 공연을 하기로 예정되어 있어 전세계 한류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 한 국내 기자는 카타르 현지 기자증 발급처에서 한국에서 왔다는 대답에 카타르 여직원이 안녕하세요 라고 한국어로 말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BTS 팬이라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다. 한국 드라마도 즐겨본다 라고 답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오래전부터 BTS나 한국 드라마 등 한류에 빠져있는 카타르 현지인들은 이번 대회에서 한국을 응원하겠다고 노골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조별 예선에서도 큰 힘을 주겠지만 만약 16강에 진출해서 토너먼트가 진행된다면 현지 팬들의 관심과 응원은 우리 대표팀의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대회에서 가장 카타르가 신경 쓰는 것은 선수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의 안전과 교통입니다. 카타르는 이것을 모두 한국에게서 배우겠다며 한국의 시스템을 구축해 놓았습니다. 최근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불순한 세력들이 위협적인 행동을 할 거라는 첩보가 들어오면서 월드컵 당국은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이런 움직임은 오래전부터 예측되어 왔는데 이에 카타르는 한국에게 SOS를 보냈습니다. 카타르는 지난해 한국을 방문해 한일 월드컵과 평창올림픽 경호 경비작전에 투입된 육군 군사경찰의 능력을 직접 확인한 후 교관 지원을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이에 우리는 육군 군사경찰의 전문교관 5명을 최초로 카타르에 파견하여 라펠, 패스트로프, 근접 전투기술, 사격술, 태권도, 격파, 제압술 등 다양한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파견된 전문교관 5명은 대테러 경호작전 분야 전문가들로 평균 군 복무기간 12년, 평균 무도 8단 보유자들로 해외 파병, 대통령실 경호, 대테러 특임대, 군강력범 체포, 국가행사 경호경비 등에서 실전 경험과 실력을 갖춘 베테랑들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월드컵에서 카타르는 한국 군사경찰 노하우로 대회 안전을 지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소식을 접하자 한 네티즌은 이번 대회에서 보안요원의 태권도 발차기를 보게 되는 것이 아니냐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번 대회를 치르기 전에 카타르가 가장 취약하다고 했던 대중교통도 한국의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월드컵 기간에 카타르를 찾을 외국인 관광객들이 120만 명으로 추산되는데 카타르 인구가 약 270만 명인 점을 감안하면 엄청난 인파가 몰리게 되는 것입니다. 카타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많은 인원을 수용할 만한 교통 시스템이 없었는데 공항에서 시내로 나가는 것은 택시 아니면 간격이 너무나 긴 버스가 전부였습니다. 결국 카타르는 지하철로 승부수를 던졌는데 공항에서 뻗은 경전철 성격의 지하철이 주요 경기장을 이어주는 허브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7개의 현대식 구장이 설치된 에어 시스템도 놀랍지만 가장 큰 카타르 야심작은 지하철이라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지하철은 한국의 건설사들이 지었습니다.
카타르 도하에 지어진 최초의 지하철은 한국의 SK건설이 시공을 맡았는데 SK건설은 터널 공사뿐만 아니라 7개 역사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카타르 지하철 좌석에는 마치 영화 설국열차처럼 좌석의 등급이 있었는데 16석으로 되어 있는 1등석은 마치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를 방불케 한다고 했습니다. 황금색 인테리어로 꾸며진 골드클럽 칸은 승객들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로 좌석 사이에 팔걸이도 있습니다. 또한 골드클럽의 가장 앞자리에 앉으면 조종사 시점을 체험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웬만한 큰 길 사거리마다 지하철역 출구가 있는데 벽은 유리창이며 지붕은 모래색입니다. 직선과 곡선을 적절히 섞었는데 한국식 시스템을 가미한 카타르에 어울리는 최신식 스타일이었습니다. 따가운 햇살과 무더위를 피하고 싶다면 지하철역으로 들어가려면서 지하철역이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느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세계 최고의 지하철 시스템을 자랑하는 한국이 준 선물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또한 카타르는 이번에 바다를 매립해 루사일이라는 신도시까지 만들었는데 루사일에 있는 루사일 스타디움에선 월드컵 결승전이 열릴 예정입니다. 카타르에서 카타르 신항만 공사와 하마다 메디컬 시티 공사, 국립박물관을 준공한 현대건설이 거의 루사일 시티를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루사일에서 루사일 스타디움 인근에 6,130억 원이 넘는 규모의 70층의 루사일 타워를 현대건설이 지었고 수도 도하와 루사일에 있는 루사일 고속도로도 현대건설과 대우건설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카타르는 신도시를 한국의 힘을 빌어 만들며 가장 큰 이벤트를 루사일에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루사일 스타디움은 결승전뿐만 아니라 개막식, 폐막식도 치러지지만 한국의 H조 1위로 16강에 오를 경우 G조 2위와 8강 진출 티켓을 다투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국내 팬들은 한국이 만든 도시에서 한국이 16강 티켓을 따내 승리하는 순간을 꿈꾸고 있습니다. 카타르는 한국에서 비행기로 거의 11시간이 걸리는 먼 거리에 위치하고 있지만 카타르에서는 한국을 응원하는 현지 분위기와 한국 시스템을 느낄 수 있기에 우리 대표팀이 그 어느 때보다 좋은 성적을 내 한국의 위상을 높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